안녕하세요. 튼튼성장체조의 노현동입니다. 오늘은 이제 의자체조를 배워보겠는데요. 우리 친구들 앉아있는 시간이 많으시죠? 자, 앉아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의자체조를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을 만세해주면서 시선은 땅바닥으로, 다시 팔을 내려주면서 시선은 천장 쪽으로, 다시 한 번 더 다운, 자, 다시 고개는 다시 up. 의자체조 두 번째 동작입니다. 팔을 양옆으로 넓힌 상태에서 자, 앞으로 인사하듯이 다운, 다시 up, 다시 핀 상태로 다운, 다시 up. 팔을 앞으로 나란히 손등이 위로 가도록. 자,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자, 오른쪽 먼저 회전, 상체 돌려서 만세. 다시 한 번 더 돌려서 만세, 한 번만 더 원 그려서 크게 만세. 자, 이렇게 의자체조 세 번째 동작까지 해봤습니다. 우리 친구들과 함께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?